일일 일행 일명 모집으로 오늘의 운세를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일 뽑 했는데 필그림이 딱! 레드 후드가 딱! 아, 지금 한정 모집 아스카가 있습니다. 제가 이러, 이 날을 위해서 서른다섯 개를 모아놨습니다. 확률이 이네요. 우리 형태짱인 체이픽 아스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불법 이력자에게 축복을! 가자 형태픽! 제발 바로. 아, 아, 저, 아, 보라보라하다. 변동! 아, yes!
양산형이지만 열심히 할게.
아, 아, 미실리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어차피 뉴절막, 뉴절막, 뉴절막. 와, 리돌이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말만 하거라.
와, 리타!
내 언제든 만들어 줄 테니.
리타 또 나왔다. 와, 너무 좋아요. 게이드, 게이드. 좋아, 좋아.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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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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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예! 어머나!
에반게리온動きのパイロット覚えて。
미친, 바로 뽑아버렸고!
명령을 내려주.
형태형 믿고 있었다고! 틀딱 취향 아니라고! 같이 늙어가는 거라고! 형태형의 취향은 지고지순이라고! 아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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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오늘 뭔가 좋은 날인데? 앨리스도 뽑았고 아스카도 뽑았다. 다 뽑았네. 자, 오늘은 레이라는 이 친구를 뽑아봐야 되는데요. 옛날 에반게리온 히로인이 아스카랑 레이 있잖아요. 파란 머리에 좀 냉미녀 같은 캐릭터예요. 쿨 뷰티의 선조죠. 일일 일행 일명 모집으로 오늘의 운세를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일 뽑 했는데 필그림이 딱! 레드 후드가 딱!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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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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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아. 아직 안 뽑았어. 아직 안 뽑았어. 믿음의 과금입니다. 형태님 결제 태도 확실합니다. 저 진짜 저를 믿고 한 번만! 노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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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동! 어! 어! 내게 떠라! 내게 떠라! 아, 한 개, 아. 아! 아, 까비, 까비. 어, 뭐야. 어, 소다네?
모두가
아, 소다 또 나왔네. 아, 뭐야, 소다 또 나왔잖아. 귀여우니까 괜찮아. 필그림, 미실리스, 레이. 세 개 중에 하나 나라. 간다, 김현태. 김형태, 준비됐나? 준비됐어, 리즈! 가자, 형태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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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노랑, 노랑, 노랑. 아! 아, 형태님. 다시 준비됐나, 태? 준비됐지, 리. 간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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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꾸 이러면 재미없어? 형태씨, 저는 형태씨만을 믿습니다. 우리 오랜 인연입니다. 창세기 전부터 저 진짜 엄청 열심히 했어요. 믿습니다. 에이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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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개 주세요. 네 개 주세요. 네 개 주세요. 어, 아, 한 개야. 뭐야, 진짜.
잘
아, 좋지, 좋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에바ಂ겔리온 에반게리온 제로号機のパイロ。
오, 떴다, 떴다. 자시법 정도 쓴 것 같아요. 음, 이제 필그림 뽑죠. 오늘 필그림 나온다. 딱 그 계시를 받았어요. 레드우드님이 오신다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나오나? 당연하지. 무슨 소리야. 계시를 받았어요. 아! 노랑! 어! 봐봐요! 어, 세 개! 아, 하나는 안 하구만.
욕심이 크크크크크크.
아저씨, 벨로타 여기에 있나요?
네 개에서 세 개로 줄였잖아요. 욕심 좀 줄였어요. 트위터에서 봤는데 노란색 막 다섯 개 나온 거 봤어요. 대박이었어요, 그 사람. 어! 미실리스? 미실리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인인가? 어!
달콤한 걸 먹을 때가
티아다!
필그림 나오면
오!
세상에서 제일
십만.
우와!
행복해.
티아 나왔다! 나쁘지 않아. 괜찮아요. 뉴절먹이니까 괜찮아요. 지금 필그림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오거든요. 영 점 영사오오야? 뭐 한번 삼천 줄 쓴다고 뭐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아니요? 전합니다. 좋은 느낌입니다. 바람이 저를 향해 불고 있어요. 아, 이건 에어컨 바람인가? 씨바? 아! 가자! 그치! 가자! 세 개! 세 개! 한 개네. 아, 뭐야.
아저씨,
다음인가? 아! 내가 그랬잖아! 내가 그랬잖아! 내가 그랬잖아!
내 차례 베는 검, 공명일세.
내가 그랬잖아! 내가 그랬잖아!
멋대로 휘두를 생각은 말게.
내가, 내가 그랬잖아!
내 검의 손.
봐봐, 내 뜬다 했잖아! 바람이 나를 향해 불고 있다. 파이팅! 야, 이거 참. 흑련이 아인보다 세더라. 그러면 아인 쳐내죠, 이제? 아니, 미쳤는데? 아니, 미쳤는데? 와. 아, 이거 근데 느낌이 와. 이게 필그림의 느낌이 와요, 여러분. 아직 안 멈췄어. 에어컨 존나 빵빵하게 틀었거든. <laughs> 아니야, 나올 것 같아. 내가, 내가 진짜 감이라는 게 있어. 또랑! 하하! 바람이 멈췄다. 아, 에어컨 꺼야지. 아, 진짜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뭐?
아.
그렇게 모든 원석 꼬라박는 거야.
좋지. 어,
크크.
<laughs> 아닙니다.
안목이 있네.
저를 그렇게 유튜브에 미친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은 뭐?
하나만 더 뽑아볼까? 아, 이거 진짜 느낌이 온다니까? 이거 필그림의 느낌이 와. 바람이 나를 향해 불고 있다고 했잖아요. 벅벅. 간다. 가자! 가자! 변동. 아.
아, 지금 하면 레후임. 가자! 레후다! 이번엔 레후를 뽑는다. 가자 레후다! 딱! 아, 소리가 안 좋은데? 아! 노랑! 아, 씨바! 망했다. 그래, 좋아. 난 어른이니까. 어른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 노랑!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세 개! 빰! 오!
내 전도자.
필그림? 아, 일, 일리슌. 아.
나, 날 괴롭히.
한 번 더 필그림! 아!
싸움이라면 맡겨둬.
노잼. 어, 그래, 두 개 떴을 때 기분 좋았어. 기뻤어. 그 잠깐의 도파민. 괜찮아. 주월이 건강해졌지만 괜, 괜, 괜찮아. 어, 자릿수가 달라졌어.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
주월의 정상화 아니야. 파팅! 자, 그러면은 오늘 승리의 여신 니케 마리 기간 한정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카오톡에서 힘들었던 제 마음을 이것으로 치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씨발. 사람에 대한 혐의 또 차올랐다. 얘 원래 근데 한 번에는 안 나와. 노랑. 노랑이 느낌 난다. 봐봐. 두 개. 아, 담인가?
벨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
마키나미 마리 일러스트리아스参戦します。
바로 나왔지. 원픽에 바로 나왔잖아. 난 레이에 이만 개 빨리고 조경에 일만 개 빨렸어, 리주. 그 미안한데 저는 두 번 만에 뽑았거든요. 음, 뭐 그래서 뭐 그렇게 막, 음, 막 마음이 와닿진 않네요. 열심히 더 하셔야 될 듯.